안녕하세요.
저희는 콜롬비아 사무소에서 인턴을 하고 있는 이소윤,
이혜진, 박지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근무하고 있는 보고타 사무소 소개와 함께 저희의 일상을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EDCF 인턴 생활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Vamos!
지금부터 저희 인턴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출발! 그러면 첫 번째 인턴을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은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되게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는데 혹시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시는 걸까요?
저는 지금 볼리비아 국가 리포트 작성을 위한 자료조사 업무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미래 EDCF 인턴 후배들을 위해서 전해줄 팁이 있을까요?
보통 인턴으로 오게 되시면 저희처럼 각 국가들의 문화, 정치, 경제들을 담은 리포트 작성 업무를 주로 하시게 되실 텐데, 그럴 경우에 적절한 자료를 찾는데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는 해외 정보 드림 사이트나 각종 대사관 홈페이지 아니면 외교부 라틴 아메리카 협력센터 이런 데 기사란을 참고해 보시면 적절한 자료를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 그거 되게 유용한 정보네요. 그러면 남은 근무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혜진 씨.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가요?
저 지금 현지 직원이 재무 서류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한국어 단어를 모르겠다고 해서 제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도움을 주지만 저희 현지 직원도 제가 스페인어 공문을 번역할 때나 영어 공문을 번역할 때 저를 도와주면서 저희는 이렇게 서로서로 도와주는 관계로 협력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서로 도와주는 모습 정말 보기 좋습니다. 화이팅! 다음은 저희의 보고타 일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퇴근 후에는 주로 헬스장에서 운동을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가끔은 문화생활을 즐기기도 하는데요. 콜롬비아에는 매주 화요일, 수요일에 영화 반값 할인이 있답니다. 이날 한국대사관에서 주최하는 태권도 시범단 공연이 있어서 다 함께 보러 갔는데 이렇게 지구 반대편에서 저희 문화를 접할 수 있어서 뭉클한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몇 달 전에는 코파 아메리카 경기가 있어서 퇴근 후 다 같이 바에서 경기를 관람하기도 했습니다. 콜롬비아가 결승에 진출한 날의 분위기 느껴지시나요? 환호하는 사람들을 보며 남미의 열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또 저희 직원들의 생일이 있는 날에는 생일 파티를 하기도 한답니다. 보고타는 다양한 먹거리가 정말 많은데요. 특히 디저트류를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고기도 싸서 한국의 절반 가격에 맛있는 스테이크를 즐길 수 있으니 미식 문화를 즐겨보시길 추천드려요.
매주 일요일에는 시클로비아라고 해서 사이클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 도로를 개방해주는 이벤트가 열리는데요. 일요일 아침부터 부지런히 달리는 사람들을 보면 저까지 에너지를 얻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저희 회사가 있는 우사켄이라는 지역에서 플리마켓이 열리는데요. 이때 콜롬비아만의 독특한 수공예품이나 각종 예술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인턴들이 여행으로 다녀온 곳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콜롬비아는 주변에 여행지가 참 많은 국가인데요. 저희도 이번 인턴 생활을 계기로 많은 곳들을 다녀왔답니다. 먼저 뉴욕입니다. 콜롬비아에서 비행기로 6시간이 걸리는데요. 한국에서는 쉽게 갈 수 없는 곳이지만 보고타에서는 편하게 갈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다음은 페루 쿠스코입니다. 말로만 듣던 세계 7대 불가사의 마추픽추를 제 눈으로 직접 보게 되다니 정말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갈라파고스 제도. 저희가 가장 가고 싶었던 곳이었는데요. 그야말로 자연의 보고였습니다. 저희 셋이 함께한 첫 국외 여행이라 더 인상 깊었습니다. 어떤가요? 청춘 같나요? 국외뿐만 아니라 근교 여행도 참 많이 했는데요. 여기는 보야카입니다. 보야카는 정말 아기자기하고 예쁜 마을이라 저희가 지내는 보고타와는 사뭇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륜차와 같은 액티비티도 즐길 수 있어서 주말에 놀러오기 참 좋은 곳이었습니다. 여기는 메데진, 넷플릭스 시리즈 나르코스의 배경지입니다. 정말 힙하고 젊은 분위기가 넘치던 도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리브해의 보석 같은 도시 까르타헤나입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와 예술가들의 작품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도시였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향후 EDCF 인턴을 지원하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디오스!